근데 여기가 맞아요.
푸드팀을 도와주는 게 좋을 거야. 우리는.
우리는 어차피
아직 안 나오셔. <laughs> 저 할 게 없어서 사실 그냥 가만히 이렇게 서 있을게요.
그러면 그늘에서 좀 쉬어.
<laughs> 아, 사진 찍으면서. 근데 이쁘긴 이쁘게 나온다 뭔가.
종신이 형 딸들이 로제 사인이랑 꼭 받아와야 된다고.
아, <laughs>
야, 나 우리 딸이 너 완전 좋아해가지고.
셀카.
야, 보자.
아, 뭐 하는 거예요?
나 아빠야. 아빠야.
아, 인정, 인정.
아빠다, 아빠.
아빠 인정.
아, 아빠다.
좋은 아빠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을까? 아빠가 윤종신이야.
그러니까.
우리 딸이
그래서
진짜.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해.
라임이라고 해요.
라인 라인.
아, 싸인 꼭 받아달래요. <laughs> 귀여워. 이따가 저 선배님이랑 같이 둘이서 이렇게 서빙해야 돼요, 저희.
뭐 뭘 해야 된다고?
서빙, 서빙하는, 네.
아, 서빙해야지. 어, 서빙 내가 다 지도해줄게.
주문도 받고 해야 돼요.
로제가 로제가 지도, 지, 지도할 듯.
너 더 잘하는 거 아니야, 로제가?
에?
지금은 선배님이지 나중에는
아, 아저씨.
안 다치겠다.
응, 이거 안 다치겠는데요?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어.
어, 우리 한국 있어.
나 뭐 하면 돼?
언니, 푸드팀.
요리.
아, 우리 집.
안녕하세요. 보통 메뉴판이 어떻게 생겼지? 좀 뭐 예쁘게 만들고 싶은데.
메뉴판?
뭔가 딱 우와 이렇게 할 수는 없을까?
야, 로제 글씨까지 완전 왼손으로 쓰는구나.
아, 네.
그렇대요.
어, 완전 왼손잡이구나.
네. 저희가 드링크 메뉴가 뭐뭐 있죠?
드링크 메뉴가
뭐가 추가됐다던데?
산딸기 막걸리, 게, 게, 수욱걸리,
산딸기, 산딸딸? 산딸딸, 아,
산딸기,
수욱걸리, 어,
수욱걸리요? 네.
수욱걸리.
수욱, 수욱.
수욱걸리, 네.
어, 수욱걸리.
I'm counting purple flowers. And I'll do this for hours.